안녕하세요, MJ입니다. 저희는 오늘 아헤스에서 대도시인 부르고스까지 22km를 걷는 여정을 할 건데요. 이제 부르고스에 가서 뭐 주변 빌바오도 가고 뭐 등등 그렇게 앞으로 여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어제보다는 좀 짧으니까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산중이라 그런지 안개가, 안개인가요, 구름인가요? 이게?
안개, 아래쪽은 안개고 위쪽은 구름.
그러니까 자욱하게 깔렸는데 굉장히 이것도 장관이네요. 어떤 사람이 장관이네요 해야 되는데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가관이네요. Buen camino.
Buen camino.
Buen camino.
Ist bekannt hier. Atapuerca. Das ist interessant.
아헤스 다음 마을인 안타푸에르카라는 마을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랑 이제 다음 마을까지 5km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간단히 뭐 카페가 열었으면 커피를 한 잔 때리고 가겠습니다. 이 마을도 저기 성당이 있고 굉장히 조그만 마을이네요.
Buenos días.
예, buen camino.
Gracias igualmente.
<laughs> 화면상으로는 완만해 보이지만 그래도 나름 오르막길인 깔딱고개를 저희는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100m 정도 오른다고 했는데 이게 그 길이었으면 하네요. 저희가 걸어온 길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저 오른쪽에 엄청 큰 단지가 있거든요. 저곳이 부르고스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km 구간이어서 지금 한 5km, 6km 왔거든요. 14km면 저곳에 도착하는데 14km면 꽤 먼 거리인데 저렇게 크게 보이는 거 보니까 굉장한 대도시인 것 같네요. 저기 부르고스 가기 전에 동네 하나가 보이고요. 제발 카페가 열었으면 좋겠네요. 저희가 지금 공복이라.
어제 다 시켰더니. 근데 부르고스가 굉장히 넓었네.
부르고스 가기 아까 도착 1시간 전 5km 구간을 지금 걷고 있고요. 5시간 만에 부르고스에 도착했습니다. 확실히 대도시에 오니까 차들도 엄청 많고 도로도 엄청 복잡해요. 그리고 여기 옆에가 고속도로로 빠지는 구간인가 봐요.
위험해.
위험해요. 이 갓길이. 그래서 잘 보시고 표지판을 잘 보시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부르고스 숙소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여기 호텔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이름은 푸에르타 부르고스 호텔이고요. 제가 자세한 정보는 밑에 더보기란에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짐이 너저분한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침대를 두 개를 주기도 하고 아니면 더블 그 큰 거 하나 달라 그러면 그렇게도 주기도 하더라고요. 굉장히 침대가 크고요. 그 다음에 TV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들어오는 길에 이렇게 옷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말 마음에 드는 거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이게 뭐 간단히 앉을 수 있는 소파나 그런 것들이 있고 호텔 view입니다. 좋죠?
이게 옷장에다가
그러네. 예쁘다, 원피스. 예쁘네. 화려하다.
저런 초록색 유행인가 봐.
초록색?
응, 저렇게 없어. 저 멋있는데?
응, 예쁜데? 원피스 막 화려한 패턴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페인 완전 추천드릴게요. 백화점에 정말 화려한 패턴의 원피스, 블라우스, 치마 등등등 이쁜 게 많더라고요.
옷은 여름 옷이 나왔는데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건 겨울 옷.
저희는 대성당을 보러 왔습니다. 대광장이고요. 짜란.
네, 성당입니다. 엄청 커요. 엄청 크고 독특한. 그리고 스페인에 와서는 계절에 상관없이 무조건 선글라스는 필수인 것 같아요. 햇볕이. 여기는 약간 프랑스 파리 느낌이 나네요. 뭔가.
이 나무들을 다 열리지로 만들어버렸네.
지금 일본 스시뷔페에 왔는데요. 8시부터네요. 구글엔 7시 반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메뉴 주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46번을 드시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첫 번째 수량 그리고 46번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몇 개씩 나오는 piece가 있거든요. 그거는 예를 들어서 2piece 나오는 건데 두 개를 쓰시면 4piece가 나오는 겁니다. 네. 지금 막 레몬 치킨 나왔네요. 그때 로그로뇨에서 먹었던 맛이랑 비슷합니다. 맛있어요. 밥 양이 엄청나요. <laughs> 밥 양이. 연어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여기 2번인가 하는 숲인데 두부 된장국이에요. 맛있습니다. 익힌 연어. 콜라는 제로.
짭니다, 제 입에는. 저희는 숙소에 돌아왔고요. 정말 배부르게 많이 먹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먹는 밥이었고 아시아 음식이어서 정말 맛있었지만 뷔페가 다 그렇듯 많이 먹지 못하고 뭔가 이렇게 물린다. 그리고 한 사람당 꼭 1인 음료를 시켜야만 하는 법칙이 있어서 좀 그렇다.
물 한 잔 더 달라니까.
아무튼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